크리스챤연합신문 팔백칠십육 호 뉴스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한국교회총연합 대표회장 취임감사 예배가 십이월 이십팔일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드려졌습니다. 이영훈 대표회장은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린다”면서 “축하와 격려의 말씀들을 가슴 깊이 새기고 한국교회의 머슴으로 잘 섬기겠다”고 인사했습니다. 세계적인 목회자인 만큼 이날 취임감사 예배에는 밥 로저스 목사와 콩히 목사, 윌리엄 윌슨 목사 등 세계교회 리더십들이 축하를 전해왔고, 정관계 인사들의 축하와 당부도 이어졌습니다. 생명의 피로 이웃을 살리기 위한 한국교회의 대한민국 피로회복 헌혈 캠페인 세 번째 이야기가 시작됐습니다. 올해 성탄절에 시작된 캠페인은 이천이십삼 년 부활절까지 이어질 예정입니다. 특히 이번 시즌 쓰리는 세브란스 병원과 함께 진행되어 한국교회 성도들의 헌혈과 후원으로 희귀 난치병 환우들의 치료비를 모금할 계획입니다. 지구촌교회 최성은 목사는 “돈으로 할 수 없지만 돈 이상의 값어치를 하는 일이 헌혈이라며 “지금까지 백 곳 이상의 교회가 동참했고 일반 고등학교와 군부대에서도 문의가 왔다면서 추운 계절에 조금이나마 가슴 따뜻한 이야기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사마리안 퍼스 코리아의 대표적인 사역인 Operation Christmas Child 선물 상자가 이백여 교회와 단체들이 참여한 가운데 삼만 오천여 개가 모아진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렇게 모인 선물 상자들은 일주일간의 검수 작업을 거쳤으며 십이월 십팔일 부산항을 통해 필리핀 세부와 폴란드를 향해 출발했습니다. 현지에 도착한 선물 상자들은 사마리안 퍼스 협력 교회들을 통해 내년 초부터 어린이들에게 전달될 예정입니다. 새로운 교회가 이천이십이 년 한 해를 영적으로 결산하고 이천이십삼 년 새로운 시작을 믿음으로 준비하기 위한 겨울 성령 부흥 집회를 십이월 구일부터 십일까지 개최했습니다. 삼 년 만에 열린 부흥 집회에는 수많은 성도들로 인산인해를 이뤘고 성령의 강력한 임재 속에 영적 축제의 현장으로 드려졌습니다. 한옥 목사는 남은 자들로 충분하다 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우리에게 남은 것들을 주님께 믿음으로 올려드리며 새로운 부흥의 역사를 이뤄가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길 간절히 소망한다고 말했습니다. 분당 갈보리교회 어린이 뮤지컬팀 유스 브로드웨이가 이번 성탄절 무대에 나니아 연대기 사자와 마녀와 옷장을 성공적으로 올렸습니다. 너무나 유명한 작품이기에 그만큼 부담감도 컸지만 기도하며 당차게 도전했던 아이들은 훌륭하게 무대를 표현해냈고 관객들은 커다란 감동 속에 박수로 화답했습니다.
갈보리교회는 이번 공연 수익금을 충성교회에 전달하며 군선교회에 참여해 더욱 의미를 더했습니다. 이상 크리스챤연합신문 팔백칠십육 호 뉴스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인터넷 컵뉴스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